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보자면 약 십이 주 후 신형 아이패드 프로가 출시될 예정이다. 구매를 고려 중이었다면 고민이 될 것이다. 존버할까? 구형 살까? 본문에서는 이런 고민에 대한 가이드를 제시해본다. 실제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십일 인치를 사용하고 있는 입장에서 후기를 살펴보자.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는 할인 정보와 그 특장점을 짚어보았을 때 분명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혁신적인 성능과 아름다운 디자인, 그리고 다채로운 기능이 결합된 이 제품은 여러분의 일상과 작업 환경을 완전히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지금 바로 할인 중인 최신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의 세계로 뛰어들 준비를 해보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